주셔서 그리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동이고 또 감사합니다. 정말로요. 네. <laughs> 네. 이제 뭐 정상화가 되기까지, 그러니까 제대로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제 눈치 안 보고 막 이렇게 하기까지는 조금의 이제 마음이 열리기에는 조금의 시간이 물론 걸리겠지만 우리 그동안 버텨왔던 것처럼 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하잖아요. 오랜 시간 비를 맞았으니 더 단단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서 미오프라텔로 남은 시간 얼마 안 되지만 <laughs> 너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돌아오는 미오프라텔로도 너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나요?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뭐 인사를 드릴까요?
네. 뭐 이렇게 계속 말할 시간이 있었으면 앵콜 한 곡 더 했지.
아, 정말로. 어? 그러면은 내가 듣고 싶은 거는?
네가
제가 여러분들이 부르는 걸 제가 듣고 싶은 거는?
그렇죠.
그런 거. 오케이, 노란 장미 주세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부를 겁니다.
여러분들이 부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부르실 거예요.
우리 많이 불렀잖아요.
저희
<laughs>
앉아서 관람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로 여러분들이 불러주시는 노란 장미를 좀 듣고 싶어요.
같이.
네. 노란 장미 주세요. 2분부터 주시면 됩니다.
되나요?
아, 될 거예요. 감독님은 천재니까요. 안녕. 네.
아, 정말 좋죠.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여기서 view가 되게 좋아요. 혹시 <laughs> 아니 우리만 봐서 좀 그런지 참 미안한데 이게 view가, 아, 죄송합니다.
맞아요. 관객 view가 참 좋아요. 싫어. 낯익은 꽃잎, 향기, 빛깔, 차가운 이슬.
아니 뭐 어디 적어놨어 가사?
관객분들 때문에 알러지 생겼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좋네. 이 노래가 이렇게 좋은 노래였구나.
네.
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힘을 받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감동이네요. 네.
장관이고요.
<laughs> 절경이네요.
힘이 되는 선물이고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로 힘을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제가 한 이틀 정도는 이 장면으로 이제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일 형이랑 이도 오늘 우리가?
아, 이거를 우리가 찍었어야 돼.
근데 왜?
아, 집에 안 갈 거야?
잠깐, 방금 누가 반말했어. <laughs> 이쪽 부근에서 안 가 누구야?
야, 현석아, 잡아와.
자, 그럼 앵콜로 난 가끔 생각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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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지금 몇 시죠? 아, 이런 시간에 하자.
그래.
히어로 in New York 할게요.
히어로 in New York, 좋지. 자, 주인공 누구지?
정의롭고
Hero in New York. Hero in New York. 자, 들어가면 같이 같이 같이.
회색 담배 연기 뿌연 화약 먼지 종소리 노랫소리 Hero in New York. 이제 한없이 잔인하고 끝없이 탐욕스러운 악당이 필요해. 부친을 살해하고 형제를 추방하는 악마가 필요해. 악마 같은 악당이 필요해. 그 이름은
주인공 써니보이 장소는 맨하탄 리틀 베이 주머니에서 구걸하던 아이 이름도 없는 아이.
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악마 같은 악당이지. 그 이름 징치보채피. 괜찮아, 난 죽었으니까.
되어 있으니까 어때요 파파 보고 계시죠?
거짓말쟁이 파파, 이게 나의 복수예요. 그리운 파파.
나 이제 악마가 되는 거야.
손 들어!
Hero in New York. Hero in New York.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한테 너무나도 큰 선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막공밖에 안 남았는데 최선을 다해서 남은 마무리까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하세요. 수고하세요.